네, 오늘은 제가 오전에는 또 써마지 어느 분이 댓글을 달으셔가지고 어, 제가 그 답변하는 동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또 올렸고, 음, 그 써마지는 평양냉면이다. 네, 그것도 하나 올렸는데, 오늘 저녁에는 또 제가 요즘에 유튜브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이거. <laughs> 말하는 걸 제가 좋아하나 봐요. 음. 그리고 이거 하니까 좋은 게 환자분들이 와서 이제 저한테 질문 같은 걸 일일이 다 상담을 해야 되는데, 이거 보고 오시는 분들이나 이제 이런 분들이 많다 보면은 제가 상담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좀 좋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더 많이 들고, 그래서 오늘은 음, 제가 오늘 찍을 거는 프락셀 듀얼이라고 하는 어, 흉터, 어, 흉터하고 뭐 잔주름, 모공, 어, 이런 거에 주로 좋죠. 네, 그런 장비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니들 고주파라고 해서 어, 뭐 되게 니들 고주파라고 하면 되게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스칼렛이라고 하는 장비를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자, 그러면은 장비 좀 잘 보이나요? 예, 잘 보여요?
네.
예. 이 프락셀 듀얼이라고 하는 장비를 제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에, 쉽게 말하면 그 써마지 있잖아요. 써마지. 써마지하고 프락셀 나온 회사가 같은 회사예요. 예, 같은 회사라고 하면 금방 딱 감이 오겠죠. 예, 아, 얘 명품이겠구나. 예, 맞습니다. 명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흉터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일단 흉터 치료의 원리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거예요. 기존에 있는 그 흉터, 걔를 갖다가 태워서 없애버려. 그리고 새살이 차올라와서 그걸 메꿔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흉터가 좋아지겠죠? 네, 정상 조직으로 바뀌는 거니까. 네, 그게 바로 박피예요. 박피. 근데 이 박피라는 거는 아주 예전부터 있었는데, 어, 쉽게 말하면 처음에는 초창기 때는 얼굴 전체를 그냥 아주 싹 다 그냥 밀어버렸어요. 어, 싹 다 밀어버려요. 여드름 만약에 곰보 자국 아니면 뭐 수소 자국 되게 심하게 있으신 분들을 그냥 얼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밀어버려. 그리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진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통증도 어마어마하고 아예 밖에 돌아다니지를 못해요. 그냥 뭐 한 이 주 정도는 아예 햇볕도 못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말도 못하겠죠. 그리고 에, 어떤 일이 또 벌어지냐면 부작용. 우리 효과는 물론 드라마틱할 수가 있죠. 되게 좋을 수 있어요. 정말로 끝판왕일 만큼 좋을 수가 있는데, 이게 문제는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부작용도 심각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색소 침착이 너무 과하게 올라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홍조가 너무 심해져. 어, 흉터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얼굴이 완전 홍당무가 돼버렸네. 그러니까 일시적인 게 아니라 막 일 년 지나도 계속 빨간 거예요. 막 그럴 수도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도리어 어, 치료적인 화상에 의한 박피가 돼야 되는데 치료적인 범위를 넘어가 버려. 그러니까 더 심한 화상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좋아지긴커녕 흉이 더 생겨버렸네. 예, 왜냐면 어느 레벨, 적정한 레벨로 어, 화상을 입혀줘야지만, 쉽게 말하면 아까 제가 얼굴 밀어버린다 그랬잖아요. 흉터 쪽을 태워버린다 그랬잖아요. 그게 화상이거든요. 적절하게 줘야지만은 이제 그 새살이 차 올라오면서 좋아지는데, 너무 많이 태워버리게 되면 도리어 산불이 나버리는 거예요. 우리 그 논두렁에 보면은 쥐불놀이, 쥐불놀이라고 하나? 그 봄철, 겨울철쯤 되면은 이제 막 태우잖아요. 막 태우고 나면은 그 태, 태우고 난 다음에 이제 농작물 더 잘 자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게 그걸 쥐불놀이라고 하나? 쥐불놀이 아닌데 그걸 약간 제가 좀 이거 약하네요. 좀 약간 뭐 태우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걸 너무 심하게 태워가지고 산, 산에 불이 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산불 나는 거예요. 그러면 난리 나죠, 난리 나. 예. 그래서 그거하고 비슷한 건데 적정하게 잘 태워야 돼요. 예쁘게 예쁘게 잘 태워야 되는데 이게 완전 박피를 할 때는 그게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치명적인 문제가 사-, 나온 거죠. 그리고 여담이긴 한데 프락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계속 엄한 얘기 계속 해보네. 옛날에 페놀 박피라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뭐 그거 하시는 분은 아마 간혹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 한번 큰 사고가 터졌습니다. 그건 뭐냐면 화상을 입히는데 레이저 불로 이렇게 화상을 입히는 게 아니고 화학적 약품을 이용을 해서 페놀을 이용을 해가지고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걸 했는데 와, 그거는 진짜 그게 한 십몇 년 전에 막 한 번 시술에 천만 원씩 받고 막 그랬던 시술인데 어떤 분들은 열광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사-, 얼굴에 삼도 화상 막 이렇게 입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때 이제 이슈가 되어서 페놀 박피는 이제 거의 이제 많이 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이제 박피의 역사예요. 그리고 제가 말했던 그 두 가지 박피들은 전부 풀로 하는 박피입니다. 풀로 하는 박피. 근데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박피가 좋은 줄은 알겠어. 흉터 치료하는데 되게 좋은 줄은 알겠고, 그리고 주름, 예를 들면 잔주름 같은 거, 노화, 노화 있는 거 싹 태워버리고 젊은 세포들이 딱 자라나면은 얼마나 좋아요. 그럼 주름도 좋아지고 젊어지잖아요. 그래서 박피라는 게 참, 참 중요하다. 이건 알겠는데 이걸 어떻게 안전하게, 효과는 조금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안전하게 세이프티를 중시하는 방향으로 갈 수는 없을까? 그걸 연구를 많이 한 거죠. 그래서 등장한 게 프락셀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우리 fractional이라고 그러잖아요. Fractional. 부분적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체를 다 미는 게 아니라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부분적으로 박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이런 면적이 있다 그러면 레이저 빔이 이렇게 군데군데 맞는 거예요. 군데군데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네. 그러면 멀쩡한 녀석들 사이로 미세하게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그러면 멀쩡한 녀석들이 어, 재생 같은 것도 잘 도와주면서 좀 안전하게 그 화상을 치료적으로 적당하게 잘 입히면서 재생력을 높여주는 그런 방식의 이제 장비들이 고안이 된 거예요. 그게 이제 딱 봐도 벌써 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명품 회사인 그 써마지 만드는 그 회사에서 결국은 이제 프락셀 또 역시 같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이제 프락셀이라는 게 나왔고, 옛날, 옛날에 프락셀 제나, 아, 제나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에 뭐 리파인이라는 것도 있었고 막 등등 있었는데, 예, 프락셀 듀얼이라고 하는 녀석이 어, 최종적으로 나오는 이제, 물론 앞으로도 뭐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약간 프락셀 듀얼이라고 하는 녀석이 어, 아주 멋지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역시 어, 잘 쓰고 있는 대표적 장비죠. 근데 프락셀 왜 듀얼이냐? 왜 듀얼이냐면 일오오공 파장, 그 다음에 일구이칠 파장, 두 가지 파장이 나와요. 옛날 제나라고 하는 녀석들, 그러니까 기존의 프락셀들이 뭐였냐면 일오오공 파장을 썼습니다. 근데 이 회사에서 듀얼을 만들면서 일구이칠 파장이라는 새로운 파장대 레이저가 들어간 거죠. 한마디로 불을, 불을 지르는데, 예쁘게 불을 지르는데 일오오공으로 지를 수도 있고 일구이칠로도 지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초창기 때는 일오오공을 정말로 많이 좋아했고, 지금은 일구이칠을 더 선호를 많이 해요. 어, 일구이칠이 아주 제가 원하는 정도 수준의 예쁘게 잘 화상을 입혀서 어, 치료 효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일구이칠을 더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일오공도 뭐 가끔 쓰죠. 어떤 분들은 뭐 일오공, 일구이칠 두 개 같이 쓰면 더 어떻겠냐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둘 다 같이 쓰게 되면은 어, 좋, 심한 흉터의 경우에는 좀 더 재미를 볼 수도 있긴 한데, 어, 부작용의 좀 리스크도 좀 높아진다. 아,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뭐 둘 다 쓰든 아니면 일오공을 하나만 쓰든 일구이칠 하나 쓰든 그건 이제 병원들마다 원장님들마다 아마 조금씩 스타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일구이칠이 요즘에 아주 꽂혔어요. 일구이칠 정말 좋습니다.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구이칠 완전히 꽂힌 지는. 예전에는 일오공을 정말로 선호를 많이 했는데 두 가지 살짝 차이를 얘기를 해드리면 일오공은 어, 한마디로 반숙을 만들어요. 반숙. 일구이칠은 완숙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어, 일오공은 좀 더 깊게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그런 좀 차이들이 있다. 근데 이건 기술적인 얘기니까 하여간 음, 제가 뭐 여기서 뭐 기술적인 거 설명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근데 하여간 치료적인 화상을 갖다가 세이프티를 중시하면서 적당히 내준다. 예, 그게 바로 이제 그 프락셀 듀얼의 예, 결국 큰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제가 하나만 보여드리면, 음, 요거 잘 보이나요?
뒤로.
음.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에, 요걸 갖다가 롤링, 요게 이렇게 문지르면은 이게 롤링이 되는데, 롤링이 되면은 요걸 얘가 센서를 인지를 해서 그 사이에, 요 미세한 사이로, 요 롤과 롤 사이에 레이저 빔이 나가게 됩니다. 미세하게 레이저 빔이 나가게 돼요. 근데 요게 장점이 뭐냐면 아주 정교하게 시술이 돼요. 우리 몸이라는 건 굴곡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코, 코라든지 뭐 눈이라든지 목이라든지 입 주변 굴곡이 지거든요. 근데 이게 롤링 형태가 돼 있다 보니까 부드럽게 곡선을 따라 움직이면서 레이저 빔이 정확하게 조사가 돼요. 아주 정교하게 꼭 필요한 부위에 내가 원하는 만큼 정확하게 쏠 수가 있어요. 그게 이 비싼 기계의 명품의 특징이죠. 쉽게 말하면. 예, 그게 큰 특징이죠. 예. 오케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 옛날 이 카피 제품 중에서 막 그 루트로닉에서 옛날에 제가 모자이크라는 장비도 제가 많이 써봤는데 이게 그런 게 좀 잘 안 돼요. 예, 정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프락셀 듀얼이나 이 장비를 써보면 역시 명품은 명품이구나. 아, 제가 많이 느끼는 그런 녀석이죠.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뭐 모공이라든지 특히 흉터, 흉터 치료 정말로 좋고, 모공보다는 저는 흉터 치료 확실히 뛰어나다고 봐요. 모공은 제가 좀 이따 얘기할 텐데 다른 장비가 좀 더 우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주름 치료에 아주 월등합니다. 어, 쉽게 말하면 늙으신, 늙은 부신 분들, 그 주름, 주름을 갖다가 미세하게 제거를 해버리고 오래된 세포들을 갖다가 제거하고 새 젊은 세포로 교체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름에 당연히 효과가 좋겠죠. 그리고 이제 프락셀 물어볼 때 많이들 물어보는 게 이제 효과 언제 보냐고 하는데, 새 세포가 자라야 되잖아요. 우리 프락셀이라고 하는 거는 그 한마디로 불을 태워서 없애버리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결국 효과가 보려면 젊은 세포들이 자라나서 그걸 대체해 줘야 돼요. 세포가 자라나는데 육 개월 걸립니다. 그리고 좀 더 길면 일 년까지 봐요. 그래서 제가 프락셀 치료를 하고 나신 분들 보면은 한 일, 육 개월이나 일 년 뒤쯤 봤을 보면은 어, 좋아졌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보게 돼요. 그리고 제가 딱 봐도 와, 이 사람 참 정말 좋아졌구나, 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프락셀은 꼭 좀 한번 어, 흉터, 그 다음에 잔주름, 예, 저희 병원에 비법들이 많은데 제가 여기서 얘기하진 않을게요. 예, 얘기하진 않을 거고, 약간 내원하셔서 상담해 드리면 제가 다양하게 혜택을 좀, 혜택은 아니고 약간 제가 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흉터 치료를 하면서 제가 모공 쪽에 더 뛰어난 장비를 갖다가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어, 그거는 니들 고주파 장비들이 더 뛰어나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에, 니들 고주파가 뭐냐? 제가 잠깐만 좀 보여줄까요? 예. 음. 이거 보이세요? 바늘?
네.
네, 바늘이 뭐 수십 개죠. 네, 수십 개 바늘인데 이게 이렇게 이랬다가 탁 쏘면 바늘 수십 개가 튀어나와요. 예. 이게 원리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바늘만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음, 고주파 열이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아, 바늘로, 니들 고주파라고 얘기를 하는데, 바늘로 상처를 내줘서 그게 재생이 되면서 기존의 흉터라든지 모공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지게 해주면서 고주파 열이 나가니까 또 콜라겐 형성에도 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일석이조죠. 근데 흉터 치료에는 이제 니들 고주파를 저희들이 많이 쓰긴 하는데, 요건 지금 스칼렛이라고 하는 장비인데, 에, 요건 주로 이제 모공 좀 약한 녀석들, 어, 좀 센 흉터나 이런 거는 이제 이거 말고, 저희 병원에 니들 고주파 장비 이거 말고도 센 거 모피우스, 모피우스도 있고 또 브이렛 뭐 이런 것들. 근데 이거 말고 두 종류를 제가 더 많이 쓰는데, 요거는 약간 가벼운 모공 치료라든지 좀 흉터 치료에는 좀 효과가 좋다. 아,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니들 고주파가 이제 예전에는 인트라셀, 제가 옛날에 인트라셀도 있었고 또 플로라셀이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크릿? 네, 시크릿이라는 것도 있었고 스칼렛도 사고 다 여러 가지 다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왜 스칼렛을 좋아하냐면은 음, 쉽게 말하면 세이프티가 제일 확실해요. 예, 세이프티가 제일 확실해요. 제 스타일이죠. 세이프티를 제일 중시하게 여기는. 근데 어, 인트라셀 처음에 사고 제가 한 달인가 두 달 만에 제가 팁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 영업사원이 쫓아와가지고 어, 원장님 진짜 엄청나시다고 막 그렇게까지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인트라셀은 했다가 근데 한번 치명적인 부작용이 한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엄청 고생했죠. 뭐 그 외국에 계시던 또 분이셔가지고 와 진짜 한, 한두 달인가 있다가 또 미국인가 그때 가신다 그래가지고 그분 어, 홍조나 이렇게 가만 이 바늘이 바늘 자국이 그냥 수십 개가 생기는 거예요. 파인 자국이. 와, 시급했어 진짜. 근데 그분 되게 다행히도 제가 그때 해결해 드렸죠. 어, 그래서 천만다행이셨, 이제 천만다행이었는데, 약간 그런 거 한번 겪고 나니까 제가 그래서 인트라셀 계열은 뭐 그냥 안 쓰는 식으로 갖고, 시크릿은 상당히 좀 걔도 상당히 좋은 장비예요. 좋은 장비인데 스칼렛처럼 부드러운 느낌은 없어요. 스칼렛이 확실히 부드러워. 그래서 제가 스칼렛 더 좋아하고, 나머지 뭐 플로라셀이나 이런 애들은 좀, 좀 그냥 그, 걔네, 그 녀석들도 좀 그냥 그렇더라고. 아. 그리고 제가 어, 영업사원들 와가지고 요즘에 이제 인트라셀 후속으로 나온 게 뭐죠? 어? 좀 많이 좀 맨날 팔라고 하는 거 있는데 그 친구들. 그냥 그 회사에서 나온 거 지금 여러분들 많이 하는 그런 장비도 있어요. 그, 니들 고주파에서. 근데 제가 한번 뒤어봤기 때문에 제가 그쪽 장비들은 그냥, 예, 그냥 그렇고. 예, 그리고 이제 스칼렛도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장비 저한테 사라고 맨날 와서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그 모델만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 이건 이병철 회장님이 무슨 몽블랑 망표, 만년필을 그렇게 좋아하셨다고 하는데 한 번 살 때 열 자루씩 샀대요. 열 자루 샀는데 왜 열 자루 사냐 봤더니 그 중에서도 품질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 열 자루 중에서 제일 잘 나오는 거 하나만 썼대요. 그러니까 제가 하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스칼렛도 또 뭐 지금 새로 나온 버전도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요 버전에서 딱 쓰는 그 맛이 제가 원하는 딱 그걸 정확하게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모험을 하기가 싫은 거죠. 아, 모험을 하기가 싫고 제가 가장 원하는 세이프티, 그 다음에 적당한 효과, 아, 이게 딱 원하는 게 딱 찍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이것만 쓰고 있죠. 아, 그래서 그 회사 직원도 저한테 맨날 좀 업그레이드 하시라, 새로 사라 그러는데 안 사요. 아, 하여간 여하튼 뭐 그런 좀 썰도 좀 제가 간단하게 얘기도 해드리고, 그래서 어, 이 정도만 얘기할까? <laughs> 그리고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겨울철에 원래 저희가 프락셀이 엄청 비싼 시술인데 이벤트를 원래 계속 안 했거든요. 안 했는데 요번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해보려고 하니까 뭐 많이들 이용하십시오. 그리고 스칼렛도 저번에 한번 이벤트 했는데 그 원래 저희가 이십오만 원씩 받거든요. 이십오만 원씩 받는데 한 십만 원 한번 이벤트 했는데 어, 별로 반응이 없어가지고 에이, 왜냐면 이벤트를 하려고 그러면은 많이 팔아야 되거든요. 많이 팔아야지만 이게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했는데 아니 또 어떤 분들이 또 아, 원장님 좀 더 하자고 또 얘기가 있고 해서 좀 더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그냥 많이들 한번 해보시고 저희 병원에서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또 재미가 있겠죠. 예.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다양한 흉터 치료들이 또 있으니까 와서 궁금하신 분들은 또 얘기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